오늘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히려 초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요즘 그 활동을 많이 하시던데 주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강의를 많이 하십니까?
어, 학교 같은 데는 리더십이나 스피치, 또 학생들의 금주와 흡연에 대해서 어, 이 병에 대한 강의를 예방 차원에서 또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강의하고, 또 일상적으로는 평소에 복지관이나 또 재가복지나 아, 이런 쪽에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이 강의를 하신 지는
예, 강의한 지가 십, 한 이, 삼 년 정도 됐습니다. 처음에는 봉사로 시작해서 이 그 레크리에이션이나 노래지도, 그 다음에 웃음치료, 또 스피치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아, 어떤 기회가 돼서 제가 이제 아, 남한테 봉사하고 사회에 또 어떤 일익을 담당할 수 있는 이런 것이 없을까 하던 중에 나의 적성에 맞는 레크리에이션이나 노래지도, 또 스피치, 마술 이러한 것을 접하게 돼서 자격증을 하나하나 따기 시작해서 다 일 급씩 이렇게 땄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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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음, 음, 어, 혹시 이제 이거를 하게 된 특별한 어떤 동기가 있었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하게 된 동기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람들이 그 나이에 맞게 세월 따라서 그냥 허송세월하는 거, 그냥 산에 가서 술을 먹고 바둑 두고 모여 앉아서 뭐 이렇게 화투치고 하는 이런 것을 접하다 보니까 내 자신이 나도 저기에 같이 어울리는 하나의 형태가 되고 친구로서의 정감을 느낀다나 이런 것은 있지만은 아, 도저히 이거는 내 건강하고 또 앞으로 내가 살아가면서 사람들 접하면서 호응을 할 수 없을까, 이렇게 해서 재능적인 그러한 재능을 살리고자 해가지고 자격증을 따서 사회에 활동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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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레크리에이션을 하면서 어떤 보람과 또 아니면은 그러니까 애로사항도 있었을 거고 많은 어떤 그 파도가 좀 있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뭐 특별히 어떤 기억에 남는다든지 뭐 하는 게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네. 레크레이션을 접하고 다른 여러 가지 그 재능적인 자격증을 가지고 있지만은 특히 레크리에이션 쪽에 웃음 치료하고 결부돼서 이것을 하게 된 동기는 저희 집사람이 지금부터 한 십 년 전, 십 년 전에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어, 일송도의 고신의료원 중환자실에 있는데 어, 다리도 대퇴부가 이제 골절이 되고 제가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이제 중환자실에 계속 면회를 땡기면서 돌봐주다가 점차적으로 다행인지 몸이 병이 호전이 돼가지고 일반 환자실로 옮겼는데, 일반 환자실에 그 사인이 이렇게 그 기거를 하고 있는, 있는 가운데 뭐 어떤 할머니께서 뇌졸중으로 세 번이나 뇌졸중, 뇌출혈, 뇌졸중으로 해가지고 병원에 입원하게 됐는데 말도 못하고 눈도 못 뜨고, 그 다음에 목에는 목에 이제 호스로 삽입해서 죽을, 죽이나 미음을 갖다가 이렇게 드시게 됐는데, 내가 이제 거기에서 어, 배운 게 웃음 치료하고 마술이다, 저기 레크리에이션이다 보니까 사람들, 보호자들도 그다음에 환자들도 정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매일 하다 보니까 어느 날 가망 없다는 이 할머니가 눈을 번쩍 뜨고 당신처럼 웃기는 사람 처음 봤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살아나는 걸 보고 이 레크리에이션하고 웃음 치료한 것을 보람을 느끼고 얼마나 다행인지 그 보호자들에도 굉장히 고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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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오, 오, 어, 아이고야, 아, 아, 아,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어디 있느냐.
아, 진짜 그렇네요.
야, 이렇게 해서 제가 더 가슴 뿌듯하게 이것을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지는 어떻게 나중에 어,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분명히 이것은 효과가 있는 것이다.
어, 네, 어, 어, 어,
어머니가, 저 할머니가 무의식 중에 의식은 없지만 틀림없이 내가 하는 행동이나 말을 나름대로 말을 듣고 그 행동의 모션을 갖다가 추측이나 생각을 하고 있었을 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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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그래서 어느 기회가 돼서 할머니가 깨어나서 의사들도 와서 깜짝 놀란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까지 오늘날 그러한 자부심을 가지고 이것은 분명히 모든 사람들에게 정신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고 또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재미있게 이렇게 만드는 하나의 그런 재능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 아, 어, 어.
됨으로 해서 어, 생명 연장이 이루어지고 그 생명 연장이 아름답게 아프지 말고 이루어지기를 이렇게 바라는 마음에서 더 애착스럽게 이 재능 기부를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비글비글비글! 박수 두 번! 우와! 박수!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정말 보람있고 참 뜻깊은 어떤 그런 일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 부럽습니다. 혹시 그 우리 강사님처럼 이렇게 뭐 전문적인 교육을 받는다든지 어떤 이런 어떤 그런 기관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어, 소개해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는지.
인터넷에 보면은, 인터넷에 보면은 레크리에이션이나 웃음치료 또는 마술 이런 것도 강사들이 나와서 무료로 해주는 것이 있으니까 우선 그것을 해서 자기 발전을 위해서 어느 정도 이것이 완성이 됐다고 생각하면은 그때부터 봉사를 하면은 봉사하면서 자기 실력을 키워나가면은 재능의 어떤 그 타이틀마다 마술이면 마술, 또 레크리에이션, 레크리에이션 웃음치료, 또 스피치 리더십, 또 노래 지도 이런 자격증을 발부하니까 거기 가서 그런 자격증을 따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이런 상태에서 어느 장소든지 가서 강의하면은 틀림없이 사람들이 인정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어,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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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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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그렇게 해서 나중에는 전문 교육기관, 평생교육이라든지 교육원이라든지 대학에서 하는 또 어 이렇게 여러분 각 어, 레벨마다 또 각 그분들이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낌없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하, 아하, 어, 아, 음, 음. 아이고, 참 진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개인적으로 혹시 그 우리 그 김효종 강사님 전화를 이렇게 연락을 좀 이렇게 전화로 연락을 좀 해도 되- 될런지요?
네네. 네네. 얼마든지 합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보면요, 어, 재능은 있으되 또 아니면은 없어서 뭔가를 어떤 그 이해관계를 떠나서 순수하게 봉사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들 있거든요.
네네.
근데 사실은 그런 사람들은 길을 몰라서 하고는 싶어도 나름대로 또 끼도 있지만 있다라고 생각하지만은 정상적인 교육을 못 받아서 이런 게 이제 갈등을 느끼는 사람들도 많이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조금 전에 제가 이렇게 좀 질문했습니다.
네. 네네.
근데 이렇게 또 강사님께서 또 좋은 말씀 해주시니까 질문하는 입장에서 뭐 힘이 좀 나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어, 전화를 저한테 꼭 이렇게, 예, 어떤 분이든지 하는 것은 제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기꺼이 아낌없이 제가 드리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향기리여 이도령의 춘향이여 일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만 못 살아도 못 살겠네. 띠리리 띠리리 띠리리리리리리리리여 아니 넘치는 못하겠네.